자, 스윙 추천주 시간입니다. 뭐 어제 드렸는데 바로 올라간 종목은 유진테크놀로지, 리비안 관련주 십사 퍼센트 급등했었고, 레이저 옵텍 요것도 구 퍼센트, 테스 사 퍼센트, 하이로닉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었네요. 고점을 갱신한 종목, 일단 제가 우량주는 웬만해 잘 추천하지 않는데 현대차를 작년 십이월에 추천했죠. 그리고 이건 중장기로 들고 가라. 실적은 좋은데 차트가 안 가면 이차전지도 그랬죠. 처음에. 여러분들이 그거 아셔야 돼요. 실적이 계속 우상향하는 종목은 언젠가는 슈팅이 나오게 돼 있어요. 주식은 실적에 우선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드리면서 이거 뭐 떨어져도 계속 들고 가시면 한 육 개월 들고 가면 크게 수익 날 거다 그랬는데 현대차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제 중장기라고 얘기하는 종목들은 눈여겨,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고점을 갱신한 종목 세명전기, 세명전기 타점은 여기 요때 추천드렸고, 오늘 고점 대비해가지고 백오십 퍼센트. 풍원정밀, 풍원정밀은 요때 드렸고 오늘도 올라가서 백이십이 퍼센트. 라이콤, 라이콤도 오늘 갭 띄웠죠. 백십사 퍼센트. 요건 요 자리에 드렸고, 사월 달에 브이아이피 종목이죠. 화살표 처음 떴을 때 불타기 타점 에이피알, 에이피알 사십이 퍼센트. 타점은 여기 좀 눌러줬다 갔네요. 신상이니까 제가 나눠서 들어가라 그랬죠. 그쵸? 요날하고 거래량 터진 날 보면 요날하고 요날이죠. 이렇게 나눠서, 만약에 나눠서 들어갔으면 수익이 더 많았겠죠. 어쨌든 에이피알 미용기기 중에서 이거는 이게 그 탤런트 그 여자 관련 그거죠. 음, 그래서 에이피알 사십이 퍼센트, 아이오케이 이건 징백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라고 그랬는데 그 이것도 이십 몇 프로 갔네요. 화살표 두 번째 뜰 때 드렸고 눌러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그리드위즈, 그리드위즈 이십 퍼센트. 요때 분할로 들어가라고 그랬는데 뭐 바로 가네요. 바로 가는 애들은 뭐 어쩔 수 없지. 밥만 먹어야지. 이 분할로 하시면 돼요. 신상은. 레이저 업텍 십육 퍼센트 요때 드렸고 어제도 또 드렸어요. 다시 올라가니까. 테스, 어, 어, 아니구나. 옵투스 제약도 요날 드렸고 눌러주고 다시 이렇게 올라갔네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 찾아보는 추천주도 한번 봅시다. 가온전선 눌림목 스윙 드릴게요. 눌림목 스윙. 운전선. 세명전기는 뭐 음, 눌림목 타점이 여기죠. 음. KBI메탈 요것도 한번 해보죠 뭐. 화살표 떴으니까. 요 매도 화살표지만 눌림목에서는, 그러니까 바닥에서 화살표가 안 뜬 종목은 이게 타점이 되는 거예요. 펩트론, 옵투스제약은 했고, 풍원정밀 화살표 여기, 여기 한번, 또 여기 한번. 자, 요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특징 좀 볼게요. 데브시스터즈, 쿠키런, 킹덤 유저 시위에 이십일 퍼센트 급락. 그러니까 이런 데 들어가면 안 돼요. 타점은 여기잖아. 타점 지난 종목은 들어가면 안 돼. 이렘, 가온전선, 전선, 케이블, 전력장비, 동방산전, 데이터. 모르지 뭐. 근데 이거 다시 올릴 수도 있죠. 또 올리면 그때 들어가는 거. 카카오페이, 적자 장기화. 카카오뱅크도 있고 페이도 있고 장난해. 현대차, 자사주 매입 안정적 실적 기대감 오십이 주 신고가. 세명전기 수조 원대 전력망 인프라 수주 소식. 아이오케이 디모아 대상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디앤디 파마텍, 엔비디아 에이아이 유전체 분석 기술 통했다. 자회사 인셉션, 외국인이 지갑 열었다. 낙폭 줄이는 반도체주. 라온피플 세계 최초 차세대 neuromorphic 이중원자 개발. 엔비디아보다 뛰어난 공동. 애플 메타 탐내는 이노빅스와 배터리팩 사업 전략. 에스케이바이오로직스는 독일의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 인수했다고 그러죠. 스킨앤스킨 역대급, 역대급 수출 화장품주 일제히 급등. 눌림목에서 다시 올라가겠죠. 일단 수익 내고 다시 올라갈 때 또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죠. 유전 관련주들은 롯데산업, 우리금융그룹, 동양 에이엘비생명 인수, 풍원정밀, 자금 마련, 전세계 독점 시장 흔들 다크호스, 하이젠알앤엠, 코스닥 상장 첫날, 웬일이야, 올라간 종목도 있네. 콜마홀딩스 화장품주, 풍원정밀 일본 독점, 예, 이거 우리나라에서 저기 개발했다고 그랬죠, 어제. 독일 백신위택 생산기업 인수. 그냥 에스케이는 떨어지네. 자, 여기까지 볼게요. 오늘은 가는 종목은 없었는데, 가는 종목 많이 없는데, 종목 수는 많이 없는데 가는 종목들은 잘 갔네요, 오늘 다.